살아있는 믿음의 증거. 야고보서 이 장 십칠 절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인생에서 출신이나 소속, 학벌이나 사회적 배경은 그리 중요하지 않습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내 안에 믿음이 들어왔는가 하는 것입니다. 믿음이 들어오면 반드시 변화가 일어납니다. 가치의 변화, 삶의 변화, 가정의 변화, 심지어 현실의 어려움을 대하는 태도의 변화가 나타납니다. 그런데 혹시 믿는다고 하면서도 아무런 변화가 없는 분은 없습니까? 그렇다면 그 믿음이 살아있는지 아니면 죽어있는지를 점검해야 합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 믿으면 만사가 잘 된다. 병도 안 걸리고 사업도 잘 되고 복도 쏟아진다. 하지만 여러분, 성경 어디에도 그런 말은 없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믿음은 맘모니즘, 즉 돈과 성공 중심의 신앙이 아닙니다. 진짜 믿음은 가난에 처하든 풍부에 처하든 어떤 형편에서도 자유와 만족을 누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성도들도 잘 풀리지 않으면 금세 낙심합니다. 건강이 흔들리면, 재정이 어려우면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나 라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복음은 그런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십자가를 지고 따라오라고 하셨습니다. 십자가의 길에는 고난도 있고 눈물도 있지만 그 안에 진정한 생명과 자유가 있습니다. 오늘날 세상에서는 인권을 말하고 사회개혁을 외치며 지식과 권리를 주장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정작 자기 자신도 변화시키지 못하는 사람들이 세상을 바꿀 수 있겠습니까? 진짜 개혁은 밖에서 시작되는 것이 아닙니다. 내 마음의 회개에서 시작됩니다. 예수를 믿고 내 안이 새로워질 때 가정이 변하고 교회가 세워지고 사회도 변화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스스로에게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내 믿음은 살아있는가? 내 안에 변화가 있는가? 죽은 믿음이 아니라 살아있는 믿음을 소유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믿음이 여러분의 가정을 새롭게 하고 교회를 세우며 세상을 변화시키는 씨앗이 될 것입니다. 아멘.